할머니, 요즘 저 어때 보여요? 예쁘죠? 어머, 우리 수진이가 이렇게 예뻐졌구나. 정말 건강해 보이는구나. 사실 할머니도 어느 정도는 눈치챘어. 너무 완벽하게 예뻤거든. 하지만 수진이 마음을 알고 있었으니까 할머니도 모른 척했지. 여러분, 방금 들으신 이 대화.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한 손녀가 팔십오 세 할머니에게 보낸 사진이 너무 완벽해서 할머니가 의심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왜 모른 척 하셨을까요? 손녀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할머니를 피해야 했을까요? 그리고 그 완벽한 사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면서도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할머니와 손녀 사이에 숨겨진 비밀, 그리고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도 상상하지 못했던 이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부산에 사는 김수진 씨, 올해 스물여덟 살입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회사에 다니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의사 선생님, 정말인가요? 수진 씨는 진료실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네, 유방암 이 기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조기 발견이라 치료만 잘 받으시면 충분히 완치 가능해요. 그 순간 수진 씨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런데 무엇보다 걱정되는 건 따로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어떻게 하지? 수진 씨는 어릴 때부터 할머니 손에서 자랐어요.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서 할머니가 거의 엄마나 다름없었죠. 지금은 팔십오 세가 되신 할머니, 몸도 많이 약해지셨고 혈압도 높으셔서 조금만 놀라셔도 쓰러지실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할머니한테는 절대 말씀드리면 안 돼. 할머니가 내가 아프다는 걸 아시면 얼마나 걱정하실까. 항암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머리카락이 빠지고 얼굴도 창백해졌습니다. 이런 모습을 할머니가 보시면 수진 씨는 더 이상 할머니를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수진아, 요즘 왜 연락이 없니? 사진도 안 보내주고. 할머니가 문자를 보내셨어요. 평소 손녀를 너무 사랑하시는 할머니는 매주 영상통화를 하고 수진 씨가 보내주는 일상 사진들을 보시는 게 유일한 낙이었거든요. 할머니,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요. 하지만 이런 핑계도 한두 번이지 계속 피할 수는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수진 씨는 병원에서 우연히 다른 환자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요즘 에이아이 앱들이 정말 대단해요. 사진만 올리면 건강한 모습으로 바꿔주거든요.
에이아이요? 네, 머리카락도 다시 살려주고 얼굴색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요. 병원을 나온 수진 씨는 바로 관련 앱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와, 이게 정말 나야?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자신의 모습을 보며 수진 씨는 깜짝 놀랐어요. 탈모로 빠진 머리카락이 풍성하게 되살아나 있었고 창백했던 얼굴에도 건강한 혈색이 돌아와 있었어요. 이 정도면 할머니께 보여드려도 되겠는데? 수진 씨는 조심스럽게 에이아이로 보정한 사진을 할머니께 보내드렸어요. 할머니, 요즘 저 어때 보여요? 예쁘죠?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의 답장이 왔어요. 어머, 우리 수진이가 이렇게 예뻐졌구나. 정말 건강해 보이는구나. 할머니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 수진 씨는 그 메시지를 보며 눈물이 핑 돌았어요. 정말 다행이다. 할머니가 안심하시는구나. 시간이 지나면서 수진 씨는 정기적으로 에이아이로 보정한 사진들을 할머니께 보내드렸어요. 할머니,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산책 나왔어요. 우리 수진이 참 부지런하구나. 할머니가 정말 자랑스럽다. 할머니의 답장을 받을 때마다 수진 씨는 힘이 났어요. 할머니가 걱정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자신도 더 열심히 치료받을 의욕이 생겼거든요. 몇 달 후 수진 씨의 치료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수진 씨, 치료 반응이 아주 좋아요. 이대로만 하면 완치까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수진 씨는 더욱 열심히 치료에 임했어요. 할머니를 위해서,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도요. 그런데 치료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어떤 날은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했거든요. 오늘은 정말 힘들다. 할머니께 사진 보내드릴 기운도 없어. 그런 날이면 수진 씨는 침대에 누워서 할머니와의 추억을 떠올렸어요. 어릴 때 할머니가 해주셨던 이야기들, 함께 만들었던 김치, 할머니 무릎에 누워서 들었던 옛날 노래들. 그래, 할머니를 위해서라도 포기하면 안 돼. 그러면 다시 일어나서 휴대폰을 들고 에이아이 앱을 실행했어요. 힘들어도 할머니께는 항상 밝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할머니, 오늘 병원에서 검사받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어요. 실제로는 그날 검사 결과가 좋지 않았는데도 할머니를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어머, 정말. 우리 수진이가 열심히 관리하고 있구나. 할머니가 정말 자랑스럽다. 할머니의 답장을 받으면 신기하게도 정말 기분이 좋아졌어요. 거짓말을 했는데도 할머니의 기쁨이 자신에게도 전해져서 실제로 힘이 나는 거예요. 한편 할머니는 손녀의 사진들을 받으며 정말 행복해 하셨어요. 하지만 할머니만의 작은 비밀이 있었어요. 우리 손녀가 말이야, 요즘 정말 예뻐졌어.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있나 봐. 할머니는 동네 친구들에게도 자랑하셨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셨어요. 뭔가 너무 완벽해. 우리 수진이가 원래도 예뻤지만 이렇게까지 완벽할까? 할머니는 오랫동안 손녀를 키워오시면서 수진 씨의 모든 표정과 모습을 기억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최근 사진들은 뭔가 달랐어요. 혹시 수진이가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닐까? 할머니의 예리한 직감이 작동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손녀가 왜 그러는지는 알 것 같았어요. 우리 수진이가 할머니 걱정시키기 싫어서 그러는 건가? 할머니는 동네 친구인 박할머니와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박할머니, 요즘 젊은 애들이 사진을 참 잘 찍던데. 우리 때와는 다르지. 그러게 말이야. 요즘은 사진만 찍으면 다 예뻐지더라고. 뭔가 기계로 꾸미는 것 같던데. 혹시 우리 수진이도 그런 걸 쓰는 건 아닐까? 너무 예뻐 보여서. 김할머니, 그게 뭐 어때? 손녀가 예쁘게 나오면 좋은 거지. 할머니는 그렇다고 대답하셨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셨어요. 혹시 손녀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요. 그래서 할머니는 더 자주 연락을 시도하셨어요. 수진아, 할머니 목소리 들려? 네, 할머니. 잘 들려요. 요즘 목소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감기라도 걸렸니? 항암 치료로 인해 수진 씨의 목소리도 예전 같지 않았거든요. 아니에요, 할머니. 그냥 조금 피곤해서 그래요. 그래. 그럼 푹 쉬어. 건강이 최고야. 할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도 계속 걱정하셨어요. 팔십오 년을 살아오시면서 쌓인 지혜로 뭔가 손녀에게 문제가 있다는 걸 감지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수진 씨에게 고민이 생겼어요. 할머니가 갑자기 만나자고 하신 거예요. 수진아, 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다. 이번 주말에 부산으로 내려갈까? 아, 할머니. 저 이번 주말에 회사 워크숍이 있어서요. 그럼 다음 주말은 어때? 다음 주말에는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요. 핑계를 대는 것도 한계가 있었어요. 할머니도 점점 의심스러워 하시는 것 같았고요. 수진아, 혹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니? 할머니가 너무 걱정돼서 잠도 못 자겠다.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진짜 걱정이 묻어 있었어요. 수진 씨는 마음이 아팠지만 더 이상 진실을 말할 수는 없었어요. 그때 수진 씨는 병원에서 만난 간병사 김아주머니의 조언을 떠올렸어요. 수진 씨, 요즘은 영상통화도 에이아이로 얼굴 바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시간으로 말이에요. 정말요? 네, 제 딸이 그러는데 화질만 조금 낮추면 거의 자연스럽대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수진 씨는 더 대담한 결정을 했어요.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영상통화를 해보기로 한 거예요. 처음 몇 번은 실패했어요. 에이아이 필터가 부자연스럽게 작동하거나 갑자기 꺼지기도 했거든요. 이게 맞나? 할머니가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어떡하지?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드디어 자연스러운 영상통화가 가능해졌어요. 할머니, 영상통화할까요? 어머, 정말. 수진이 얼굴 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할머니와의 영상통화가 시작되었어요. 에이아이 필터를 통해 건강한 모습으로 바뀐 수진 씨의 얼굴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어머머, 우리 수진이. 정말 예뻐졌구나. 얼굴에 살도 올랐고 머리도 정말 윤기가 나는구나. 할머니는 화면 속 손녀를 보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할머니도 건강하세요? 약은 잘 드시고 계시죠? 그럼 할머니야 수진이가 건강하고 잘 지내는 걸 보니까 팔팔하지. 영상통화를 마친 후 수진 씨는 자신의 경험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에이아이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동안 에이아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가짜 같고 사람들이 나쁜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달라졌어요. 에이아이 덕분에 제가 사랑하는 할머니께 걱정을 끼치지 않을 수 있었거든요. 이 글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뜨거웠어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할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져요. 저도 눈물이 나네요. 에이아이가 이렇게 따뜻하게 사용될 수도 있구나. 얼른 완치되셔서 할머니께 진짜 건강한 모습 보여드리세요. 하지만 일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어요. 그래도 가족에게 거짓말하는 게 맞나요? 나중에 할머니가 알게 되시면 더 상처받으실 것 같은데. 이런 댓글들을 본 수진 씨는 깊이 생각해봤어요. 정말 자신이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런데 다음 날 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수진아, 할머니가 어제 너무 기뻐하셨어. 수진이 영상통화했다고 하시면서 온 동네에 자랑하고 다니셔. 정말요? 응, 할머니가 그러시는데 수진이 얼굴 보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다고. 그동안 혹시 아픈 건 아닌가 걱정이 많으셨나 봐. 요즘은 혈압약도 잘 드시고 계셔. 수진 씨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할머니의 걱정이 얼마나 컸는지, 그리고 자신의 건강한 모습을 보시고 얼마나 안심하셨는지를요. 실제로 할머니는 동네 경로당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어요. 우리 수진이가 영상통화로 얼굴을 보여줬는데 정말 건강해 보이더라고. 내가 얼마나 안심했는지 몰라. 김할머니, 그럼 이제 걱정 없겠네요. 그럼 손녀가 건강하면 할머니가 무슨 걱정이 있겠어.
요즘 밤에도 잘 자고 식사도 잘하고 있어. 수진 씨의 어머니가 이 이야기를 전해주자 수진 씨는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몇 개월 후 수진 씨는 드디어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축하합니다. 이제 정말 완전히 나으셨어요. 수진 씨는 할머니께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어요. 할머니, 사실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할머니는 조용히 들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수진아, 할머니가 정말 고마워. 아픈 중에도 할머니 걱정해주고. 사실 할머니도 어느 정도는 눈치챘어. 너무 완벽하게 예뻤거든. 하하. 하지만 수진이 마음을 알고 있었으니까 할머니도 모른 척했지. 그게 수진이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거든. 할머니와 손녀, 두 사람 모두 서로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같은 선택을 했던 거예요. 할머니는 손녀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걸 감지하셨지만 그 이유가 자신을 걱정해서라는 것도 아시고 계셨던 거죠. 그 후 수진 씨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작은 모임을 시작했어요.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정보를 나누고 응원하는 모임이었죠. 기술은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든 다른 기술이든 그 자체로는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아요. 중요한 건 어떤 마음으로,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느냐인 것 같아요. 저는 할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기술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 할머니도 저도 힘든 시간을 조금 더 편안하게 보낼 수 있었어요. 모임에 참석한 한 분이 물었어요. 그런데 혹시 죄책감은 없으셨나요? 물론 있었어요. 하지만 할머니의 행복한 모습을 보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때로는 작은 거짓말이 큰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대신 저는 항상 이것이 임시적인 방법이라는 걸 잊지 않았어요. 언젠가는 정말로 건강해져서 할머니께 진실을 말씀드리겠다는 목표가 있었거든요. 현재 수진 씨는 완전히 건강을 회복하고 일상생활을 즐기고 있어요. 그리고 할머니와는 이전보다 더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계시죠. 수진아, 할머니가 그때 정말 고마웠어. 아픈 중에도 할머니 걱정해주고. 그런 마음이 있었기에 수진이가 더 빨리 나은 것 같아. 할머니, 저도 할머니 덕분에 힘을 얻었어요. 이제 수진 씨와 할머니는 더 이상 에이아이 필터 없이도 자연스럽게 영상통화를 즐기고 계세요. 그리고 가끔은 이렇게 농담도 하시죠. 할머니, 오늘은 에이아이 없이 진짜 수진이에요. 하하, 그래도 예전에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수진이도 예뻤어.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뭘까요?
첫째, 기술은 사용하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따뜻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에이아이라고 하면 뭔가 차갑고 무서운 느낌이 들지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용하면 이렇게 아름다운 일도 할 수 있거든요. 둘째, 때로는 작은 거짓말이 큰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거짓말은 좋지 않지만 상대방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나온 선의의 거짓말은 때로는 필요할 수도 있어요. 셋째, 가족 간의 사랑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할머니도 어느 정도 눈치채고 계셨지만 손녀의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 그 시간을 견뎌내셨거든요. 마지막으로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수진 씨가 에이아이로 만든 건강한 모습은 단순한 가짜 이미지가 아니라 언젠가 현실이 될 자신의 미래 모습이었어요. 수진 씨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어요. 특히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고요. 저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부모님께 암 진단 사실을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제 친구가 항암 치료 중인데 이 이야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수진 씨는 이런 분들께 자신이 사용했던 방법들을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항상 이렇게 당부했죠. 다만 이 방법은 임시적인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빨리 치료받아서 정말로 건강해지는 거니까요. 수진 씨는 자신의 경험을 정리해서 블로그에도 올렸어요. 에이아이를 활용한 환자 가족 소통법 마이너스 제 경험담. 이 글에는 구체적인 방법들이 담겨 있었어요. 첫째, 절대 치료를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에이아이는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일 뿐이에요. 둘째, 가족의 성향을 고려해야 해요. 모든 가족이 이런 방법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셋째, 언젠가는 진실을 말할 준비를 해야 해요. 완치되면 반드시 솔직하게 털어놓으세요. 넷째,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믿을 만한 가족이나 친구와 상의해보세요. 이 블로그 글은 하루 만에 조회수 십만을 넘겼어요. 댓글도 수백 개가 달렸고요. 제 아버지가 폐암 수술을 받으셨는데 시골 계신 할머니께 걱정 끼치기 싫어하세요. 이 방법을 써봐도 될까요? 저희 어머니도 항암 치료 중인데 친정 부모님이 너무 걱정하세요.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네요. 간호사입니다. 환자분들께 소개해봐도 될까요? 수진 씨는 이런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자신의 이야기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몇 개월 후 지역 언론에서도 수진 씨의 이야기를 소개했어요. 부산 시민 김수진 씨의 따뜻한 에이아이 활용 사례. 인터뷰에서 수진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처음에 에이아이를 정말 싫어했어요. 가짜 같고 사람들을 속이는 도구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직접 경험해보니까 달랐어요.
에이아이는 도구일 뿐이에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수진 씨는 현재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희망의 기술이라는 작은 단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환자와 가족들에게 다양한 도구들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일을 하고 계시죠. 기술은 차갑지만 사람의 마음은 따뜻해요. 그 따뜻한 마음이 기술을 만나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할머니는 지금도 손녀 자랑을 하고 다니세요. 우리 수진이가 말이야, 아프기도 했는데 할머니 걱정할까봐 다 숨기고 혼자 견뎠어. 그런 착한 손녀를 둔 할머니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시죠. 요즘 세상 기술이 참 좋아졌어. 에이아이라는 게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구나. 팔십오 세 할머니가 에이아이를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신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무엇보다 치료가 우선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상의해 보시기 바래요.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그 기술을 어떤 마음으로 사용하느냐인 것 같아요. 수진 씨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용한다면 기술도 우리에게 따뜻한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수진 씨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사랑은 모든 기술보다 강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힘든 상황에 계시다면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랑이 여러분에게 가장 큰 힘이 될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의 선물이니까요.